우리 성도님들은 하나님의 영, 성령 충만한 삶 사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영, 성령의 충만한 삶을 살아야 승리할 수 있습니다. 성령 충만한 삶을 살게 되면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성령 충만한 삶은 어떠한 삶인지, 또 그러한 삶을 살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기적을 베푸시는지 말씀을 통하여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역대상 21장 그리고 사도행전 16장 16절로 34절 말씀입니다. 역대상 20장까지의 말씀은 다윗의 조상들의 계보, 족보, 그리고 제사장, 레위인들의 역할에 대해서 다윗 왕의 통치, 그리고 다윗을 도운 용사들, 주로 다윗의 좋은 점을 기록했다면 오늘 읽으실 역대상 21장에는 조금 어두운 이야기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다윗이 이스라엘의 인구를 조사한 내용입니다. 인구를 조사한 것은 나쁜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하나님 보시기에 그 의도가 불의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다윗의 행위를 보고 7만 명이나 되는 백성의 생명을 걷어갑니다. 오늘 그 흑 역사가 역대상 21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우리 지구상에 사람이 얼마나 살까 한번 뒤져봤더니 굉장히 많이 살고 있더라고요. 2021년 12월까지 기록을 보면 79억 1243만 명이 이 땅에 살고 있습니다. 놀라지도 않으시는군요. 굉장히 많은 인구입니다. 그리고 중국은 14억 1100만 명, 그 뒤를 이어 인도는 13억 7천만 명. 우리가 살고 있는 미국은 얼마나 살고 있을까요? 3억 3천만 명입니다. 엄청난 인구죠. 한국은 한 5천만 명 보고 있는데 흥미로운 것, 우리가 살고 있는 풀러턴은 몇 명이나 살고 있을까요? 2019년 통계에 의하면 13만 8,600명입니다. 한 나라의 왕이 자기 백성의 인구를 조사하는 것은 나쁜 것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얼마나 살고 있는지, 어느 지역에 또 어느 인구가 살고 있는지를 알아서 도우려고 하는 것이죠. 지금식으로 얘기하면 병원을 짓고 소방서, 경찰, 학교 등등 그 지역에 살고 있는 사람 돕기 위해서 인구 센서스, 그 인구를 조사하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다윗의 사역의 말기에 정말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그 인구를 계수한 것이 아니고 자신의 왕권을 강화하기 위해서 다윗은 인구를 계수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국력은 전쟁할 수 있는 남자의 수에 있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도우셔서 이스라엘을 지켜주신 줄 믿습니다. 사람이 적은 수였음에도 불구하고 수많은 적들을 승리할 수 있었던 비결은 다윗에게 있지 않았고 하나님이 도우셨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그래서 군대 장관 요압이 다윗에게 충언을 이야기합니다. 역대상 21장 3절 말씀입니다. 요압이 아뢰되 여호와께서 그 백성을 지금보다 100배나 더하시기를 원하나이다. 내 주 왕이여, 이 백성이 다 내 주의 종이 아니니까. 내 주께서 어찌하여 이를 명령하시나이까? 어찌하여 이스라엘이 범죄하게 하시나이까 하나. 그 충언을 하였던 요압이 그렇게 사실 생명을 걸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왕이 결정한 내용을 감히 신하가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어렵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그대로 강행해 버립니다. 왜였을까요? 혹시 준비되면 1절 말씀을 좀 한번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윗이 그렇게 자기 생각을 굽히지 않고 인구 계수를 강행한 그것은 바로 1절 말씀이 있습니다. 사단이, 마귀가 그의 마음을 들깨온 거예요. 천하의 다윗 왕도 1절 말씀입니다. 다윗이 가로되 이는 아닌데요. 21장 1절입니다. 천하의 다윗 왕도 사단이 일어나 이스라엘을 대적하고 다윗을 격동하여 이스라엘을 계수하게 하니라. 그러니까 사단이 일어나서 다윗의 마음을 격동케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주위에 정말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해서 평안을 유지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으로 훈련되고 자신을 말씀으로 복종시킬 수 있는 사람들은 그렇게 사단이 생각에 넣어줘도 자신을 제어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을 정말 말씀 앞에 순종시킬 수가 있어요. 그러나 애석하게도 이 계수를 하기 전에 그 사단이 생각에 넣어준 것을, 격동케 한 것을 다윗은 이겨내질 못했습니다. 그 당시는 하나님의 영이 충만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요압의 반대에도 인구를 강행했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정말 애석하게도 이스라엘을 7만 명이나 되는 사람을 치십니다. 역대상 21장 7절입니다. 하나님이 이 일을 악하게 여기사 이스라엘을 치심에, 이제서 하나님께서 선견자 갓을 통해서 세 가지 중에 어떤 것을 택하겠느냐, 그렇게 다윗에게 물어봅니다. 그래서 다윗은 사람의 손이 아닌 하나님의 손에 그 치리함을 받겠습니다. 14절 말씀입니다. 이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염병을 내리심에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 죽은 자가 7만 명이었더라. 이스라엘 백성, 왕이 잘못 결정을 내려서 한 명이 죽어도 마음이 아픈데 무려 7만 명이 죽어버렸어요. 이렇게 하나님의 영이 충만하지 않을 때는요, 공동체에 엄청난 고통이 따르게 됩니다. 7만 명이 죽고 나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긍휼히 여기시고 재앙을 멈추십니다. 21장 15절입니다. 하나님이 예루살렘을 멸하러 천사를 보내셨는데 천사가 멸하러 할 때 여호와께서 보시고 이 재앙 내림을 뉘우치사 멸하는 천사에게 이르시되 족하다, 이제는 네 손을 거두라 하시니 그때 여호와의 천사가 여부스 사람 오르난 타작마당 곁에 선지라. 7만 명을 거두시고 이제서 하나님께서 그 재앙 내리는 것을 마음에서 뉘우치시고 오르난 타작에 선 그 천사에게 그만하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장소가 바로 솔로몬 성지의 부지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아, 천하의 다윗 왕이 실수를 해서 인간 계수함으로 7만 명 죽었구나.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이 다음에 하나님께서 7만 명을 치리하시고 난 다음에 그 생명 거두시는 것을 뉘우치고 멈춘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다윗의 태도입니다. 다윗은 자신의 죄를 뉘우칩니다. 8절 말씀입니다. 다윗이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이 일을 행함으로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이제 간구하옵나니 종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내가 심히 미련하게 행하였나이다. 회개하고 돌이키면 희망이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요, 회개한 자를 사랑하시고 그 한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우리가 완전한 사람이 없어요. 그러나 그 실수와 그 잘못한 것을 깨닫고 주님 앞에 전심으로 회개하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은혜를 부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오르난 타작에 솔로몬 성전을 허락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원하지 않은 결과가 왔을 때에 그 공동체의 리더라면은 우리는 그것을 내가 품고 회개하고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다윗이 위대했던 게 바로 이 부분입니다. 자신이 한 잘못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회개하고, 하나님, 내가 미련하였습니다. 하나님, 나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그럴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공동체를 섬겨 나갈 때에 간혹 우리가 원치 않은 결과가 나왔을 때에 다른 사람에게 손가락질하며 당신 잘못이요, 당신 때문에 이 어려움이 있는 것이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잘못입니다. 내 기도가 부족한 것입니다. 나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분이 바로 그 공동체의 리더인 줄 믿습니다. 다윗이 그런 삶을 살았다는 거예요. 이것이 오늘 역대상 21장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6장 말씀은 성령 충만한 바울과 실라의 삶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기도하러 올라가다가 귀신 들린 여종을 만납니다. 그 여종은 점괘를 봐주고 주인을 이롭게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바울과 실라가 그 여종을 위해서 기도했고, 그리고 귀신이 떠나가요.
귀신이 떠나가면은 상을 받아야 되는데 오히려 어떻게 되냐면 매를 맞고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우리가 믿음 생활하면서 정말 전심으로 사람을 섬겨나가고 그분들을 위해 기도하고 그리고 정말 예수 이름으로 귀신까지 쫓았는데 매를 맞고 감옥에 갇힌다면 우리 마음은 어떨까요? 굉장히 어려울 거예요. 그러나 바울과 실라는요, 그 상황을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사람을 쫓아가서 해명하지도 않았어요. 오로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찬양하고 예배하는 줄 믿습니다. 그 감옥 안에서 하나님을 예배한 거예요. 할렐루야. 그렇게 예배하고 찬양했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옥토가 흔들리고 옥문이 열리고 착고가 풀려져요. 그러니 간수가 얼마나 놀랍니까? 도망간 줄 알고 자해를 하려고 하죠. 그럴 때 바울이 말립니다. 여기까지만 보면 아, 예배하고 찬양하면은 아, 그저 이 정도였겠구나 하는데 그 뒤에 보면 오늘 읽으신 본문대로 그 간수가 무릎 꿇고 아뢰입니다. 어떻게 해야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까? 결국은 바울과 실라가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았다는 것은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가 담겨져 있는데 구원의 역사가 바로 그 뒤에 따라온다는 거예요. 얼마나 놀라운 은혜입니까? 우리가 한번 인내하고 우리가 성령 충만하면 그 뒤에 하나님이 예배했던 영혼들이 하나님께 돌아오는 역사가 있다는 거예요. 오늘 귀한 말씀을 통하여 그런 은혜를 나누기를 저와 여러분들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세상을 알아야 합니다. 세상은 과연 무엇에 사로잡혀 있을까요? 그들은 귀신과 물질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16절 19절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곳에 가다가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 하나를 만나니 점으로 그 주인들에게 이익을 주는지라. 귀신 들린 종이 있다. 한 부류, 바울과 실라는 성령 충만하여 기도하는 곳으로 가고 있는데 귀신 들린 사람이 있다고 성경은 기록해요. 이것을 우리가 정확히 알아야 됩니다. 세상은요, 다 우리 같지 않아요. 지금 다 자야 되죠. 지금 다 쉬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왜 우리가 예배하고 있죠? 바로 성령 충만한 삶을 살고 있는 증거인 줄 믿습니다. 성령 충만한 삶을 살고 있는 사람들이 있는 반면에 귀신이 충만한 사람이 바깥쪽엔 많이 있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뭐냐면 하나님의 영에 충만하지 않으니까 그들은 물질에 사로잡혀 있어요. 19절입니다. 요정의 주인들은 자기 수익의 소망이 끊어진 것을 보고 바울과 실라를 붙잡어 장터로 관리들에게 끌어갔다가, 자기의 소망이 뭐죠? 물질이죠. 그 귀신 들린 여종이 점괘를 보고 그 물질로 살아야 되는데 바울과 실라가 기도해서 귀신을 쫓아줬으니 밥그릇이 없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분노했겠습니까? 근데 그 얘기는 하지 않고 성경을 자세히 들여다보면요, 우리에게 전하지 말아야 될 것 전한다고 오히려 말을 트위스트 해가지고 고소해버립니다. 그래서 엄청 고통을 받고 감옥에 갇히게 되죠. 그들은 인생의 목적과 가치를 상실한 사람들입니다. 물질의 노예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정신이 아닌 거죠. 지금식으로 표현하면 술을 많이 드시고 브레이크가 고장난 차를 프리웨이에서 운전하는 거예요. 얼마나 위험합니까? 본인도 어렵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도 어렵게 하는 게 바로 성령 충만하지 않은 삶, 귀신의 영에 사로잡힌 영인 거예요. 평소 때는 몰라요. 그러다가 어느 날 갑자기 뚜껑이 열리고 주위 사람을 힘들게 하고 그리고 인신공격하고 이런 일들이 세상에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래서 하나님의 영, 성령의 충만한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렇다면 하나님의 영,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야 되는 사람들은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될까요? 25절 말씀입니다. 기도하며 찬송하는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죄수들이 듣더라. 이 상황은 찬송할 상황이 아닙니다. 이 상황은 하나님 앞에 찬미 드릴 상황이 아니에요. 얼마나 억울합니까? 귀신 들린 여종 살려줬어요. 그러면 칭찬을 받아도 참 그런데 오히려 두들겨 맞고 감옥에 갇혔습니다. 바울과 실라가 정말 신앙에 정말 출중하고 성령 충만한 반정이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뜻하지 않는 괴로움을 당하고 알 수 없는 일로 인해서 손가락질 당하고 그렇게 힘들 때에 얼마나 괴롭습니까? 사람들에게 설명하고 싶죠. 나의 억울한 거를 토로하고 싶죠. 그러나 성경에는요, 그걸 기록하고 있지 않아요. 하나님 앞에 오히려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찬미합니다. 이럴 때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이 충만한 사람은 예배하는 삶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찬미할 때에 결국은 어떠한 역사가 일어납니까? 세 가지 기적이 일어나죠. 옥토, 땅이 흔들립니다. 땅이 흔들린다는 것은 뭐냐면 생각을 흔든다는 거예요. 우리의 상식을 뛰어넘는 일이 벌어진다는 거예요. 그 간수들이 바울과 실라를 가둬놓고 얼마나 의기양양했겠습니까? 그런데 갑자기 옥토가 흔들리고 그리고 옥문이 열리고 착고가 풀리니까 걱정했죠.
세상은 그런 기적을 경험한 적이 없어요. 그러나 기도하고 예배한 저와 여러분들은 얼마나 많은 이런 일들을 경험했습니까? 아멘. 지금은 팬데믹이라 못 나가지만 몇 년 전만 해도 우리가 매년마다 선교에 나가서 이런 기적을 경험했죠. 제가 인도에 가서 한 4년, 5년을 섬길 때에 이곳에서 경험하지 못한 일들이 그곳에서 일어나는 거예요. 거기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영에 사로잡힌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영혼이 어디 가는지를 모르고, 저희가 이렇게 방문한 곳은 우다이뿌르라는 곳인데 가셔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집 안에 우상이 너무 많아요. 그리고 집 안에서 심지어는 어렵지만 참 목숨을 끊은 사람들도 있어요. 그러니 귀신의 영이 얼마나 가득, 집에 있는 사람들이 불안해서 잠을 못 자는 거예요. 제가 그 해에 방문했던 그 가정도 그 집안이요 얼마나 어둠의 영이 가득 찼는지 정말 들어가는데 숨이 탁 막히더라고요. 그분들이 그 어려움을 이야기해요. 기도해 주세요. 무슨 문제입니까? 잠을 못 자겠다는. 그래서 같이 갔던 그 우리 권사님, 집사님들하고 정말 그 영혼들에서 기도하였습니다. 우리 기도를 그분들이 한국말을 못 알아듣잖아요. 방언을 하고 찬양을 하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데요, 얼마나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까? 그분들의 얼굴빛이 환하게 변하고 정말 그들의 눈가에 눈물이 흐르고, 1년 후에 소식을 들은 후로는 그분들이 헌신하여 교회에 나와서 주의를 감당하고, 할렐루야. 이 삶이 바로 성령 충만한 사람들이 갔을 때 벌어지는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아멘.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성령 충만한 삶은요, 이거는 선택사항이 아닙니다. 이 마지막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반드시 필수 조항인 줄 믿습니다. 이 새벽에 우리가 말씀 붙들고 기도할 때 하나님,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말씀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내 가족을 살리고 내 공동체를 살리고 우리 그룹을 살려내는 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내 심령 가운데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게 하시고 2022년도에 꿈을 꾸고 이루며 땅끝까지 복음을 증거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는 여러분들 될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말씀을 통하여 성령 충만한 삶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귀한 성도님들 온라인으로 예배하며 또 성전에 나와서 예배하는 한 분 한 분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이 예배하는 삶, 찬송하는 삶, 기도하는 삶이 되게 함으로 말미암아 성령 충만한 삶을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사람들을 살려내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말씀 생각하시면서 나는 예배자입니다. 같이 찬양드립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아멘. 우리 성도님들은 참된 예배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 다윗이 범죄하고 이렇게 실수하고 넘어짐에도 불구하고 그가 하나님 앞에 위대하게 쓰임받을 수 있었던 이유는 그는 참된 예배자였기 때문입니다. 참된 예배자가 됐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존중하고 순종하는 거죠. 그러니까 다윗이 그의 생에 중요한 두 가지 그 실수 사건이 밧세바 간음죄를 저질렀을 때, 또 오늘 이 본문에 인구조사 했다는 것은 교만해져서 이 인구조사하는 이런 실수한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그때마다 하나님의 종들을 보내셨어요. 나단 선지자를 보내주셨고 갓 선지자를 보내주셨습니다. 근데 왕으로서 그 말씀을 들었을 때 이 자세가 그때마다 죄를 회개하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회개할 수 있다는 것은 하나님을 전적으로 경외하고 신뢰하고 의지하는 태도입니다. 참된 예배자가 된다는 것은 하나님을 전적으로 경외하는 자세, 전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존중하고 순종하는 자세입니다.
바로 다윗이 이렇게 하나님의 종의 말씀을 통해서 그대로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졌고 회개하는 자세를 가졌을 때 그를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셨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의 말씀이 들려와야 되는 것입니다. 그 말씀을 정말 존중하고 그리고 순종하는 이 자세를 가진 예배자를 하나님께서 기뻐하셔서 은혜 주신 줄로 믿습니다. 바울도 참된 예배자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억울하게 정말 감옥에 갇히고 매를 맞고 너무너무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서도 그는 기도하고 찬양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어떤 환경 가운데서도 기도하고 찬양하는 사람이 참된 예배자예요. 좀 속상한 일이 있고 안 좋은 소리를 듣고 정말 힘든 그러한 내가 원치 아니하는 환경으로 인하여 시험이 오고 고통스러운 그런 환경이 되어져도 하나님 앞에 어김없이 예배드릴 수 있는 사람, 어떤 환경 속에도 그 하나님을 높여드릴 수 있는 그 중심을 가진 사람이 참된 예배자예요. 그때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지금 이 팬데믹 시간은 하나님 앞에 참된 예배자가 되어질 수 있는 그런 훈련의 시간이라고 저는 봐요. 여러분, 예배 자리에 있기만 하면 반드시 승리합니다. 두 손을 가슴에 모으시고 몸이 아픈 분들 아픈 곳에 손 얹으세요. 하나님 아버지, 사람들은 환경 따라서 마음이 흔들리고 예배까지도 흔들립니다. 그런데 다윗이나 바울이나 어떤 어려운 시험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온전히 경외했고 그리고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예배자였기에 그들이 하나님 앞에 인정을 받았고 승리했던 것처럼 주여, 이 팬데믹 상황 속에서 끊임없는 시험을 받고 있는 우리들, 아버지 참된 예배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적으로 주를 경외하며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존중하고 순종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어서 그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께서 부으시는 은혜로 치유와 회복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명하노니 코로나 바이러스 소멸될지어다, 소멸될지어다. 깨끗함 받을지어다. 불치병은 깨끗함 받을지어다. 암세포는 없어질지어다. 모든 통증은 사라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깨끗함 받을지어다. 주여 만져 주시옵소서. 일으켜 주시옵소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제 축복성회와 또 성도 양육가정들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성도들이 순간순간마다 은혜를 사모하며 하나님 앞에 말씀을 사모하며 더욱더 주님 앞에 훈련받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를 더욱더 사모하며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근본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교통 충만하옵신 은총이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한, 성령 충만한 참된 예배자로 드려지길 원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기도하실 자리 잡으시고 2월에 있을 우리 축복성회를 위해서 또 강사 목사님 장순직 목사님 위해서 기도하시면서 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여 세 번 부르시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걸어가시고 존귀하신